삼성중공업의 차세대 스마트 조선소 전환 프로젝트에 국내 소프트웨어 기업이 핵심 파트너로 합류했습니다. 소프트힐스는 삼성중공업의 미래 생산 혁신 프로젝트인 Production 3D Working System, 이른바 S허브 구축 사업을 수주하고 본격적인 개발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삼성중공업이 추진 중인 SmartYard 전략의 핵심 인프라 구축 프로젝트로 2027년 완료를 목표로 2단계에 걸쳐 진행됩니다. 소프트힐스는 자체 개발한 국산 3D 가시화 엔진 비즈코 3DX를 기반으로 차세대 생산 3D working 시스템을 공급합니다. 비즈코 3DX는 대용량 복합 설계 데이터를 고속으로 처리하고 시각화할 수 있는 국산 3D 경량화 엔진으로 글로벌 조선사의 주력 생산 시스템에 본격 적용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이번 계약을 통해 3차원 기반 생산 설계 프로세스의 자동화와 경량화, 모델 기반 현장 맞춤형 생산 정보 제공, 그리고 실시간 협업 환경 구축을 단계적으로 구현할 계획입니다. 특히 기존 2D 중심의 생산 정보 체계에서 벗어나 설계 생산 현장을 하나의 3D 데이터 흐름으로 연결함으로써 공정 이해도와 작업 정확도를 동시에 끌어올린다는 구상입니다. 스마트 조선소 전환 경쟁이 본격화되는 가운데 국산 소프트웨어가 글로벌 조선 생산 시스템의 중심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